얼로이 바이퍼 모델입니다. 얼로이 바이퍼 모델은 뭐 작년부터 출시가 되었고요. 작년에도 상당히 인기가 많아서 시즌 중반에 전 사이즈가 품절된 모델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두 가지 컬러로 나옵니다. 어, 화이트 칼라, 블랙 칼라로 두 가지 컬러로 출시됐고, 얼로이 스노보드 십 주년 기념 모델로 출시된 모델입니다. 일단 그래픽을 보면 좀 블랙이면 블랙, 화이트면 화이트 깔끔하고 이렇게 가운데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바인딩을 세팅하면 심플하고 깔끔하면서 포인트가 들어가 상당히 예쁘고 인기 있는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바이퍼 모델은 전형적인 전향각을 입문하시는 분들, 초중급자분들에게 너무너무 편안한 semi-hammer shape를 갖고 있는 모델을 보실 수 있습니다. flex 강도는 팔입니다. 그래서 너무 딱딱하지 않기 때문에 전향각 입문하시는 분들, 그리고 전향각 카빙 트릭을 하시는 분들 가장 적합한 보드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베이스도 sintered 카본 베이스를 사용해서 sintered 계열사의 상급 보드들, 그래서 활주력, 아주 좋은 활주력을 제공하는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얼로이 스노보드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니켈 크롬 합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는 티타늄 합금같이 티타늄 합금보다 인자 강도가 세 배 더 센 니켈 크롬 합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속 주행 시에 상당히 안정감, 떨림 없이 안정하게 잡아주고요. 반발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카빙 트릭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상당히 좋은 모델이 이 얼로이 바이퍼 모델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니켈 크롬 합금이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티타늄 합금이 들어가 있는 보드에 비해서 가격 차이가 오십만 원 이상, 오십에서 칠십만 원 이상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에도 끝판왕인 모델이 바로 얼로이 바이퍼 모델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